한자입니다. 죠. 어, 수업의 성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사실 우리가 지금 하는 이 한자 특강은 높은 점, 그 소위 이렇게 많은 점수를 얻기 위한 수업은 아닙니다. 아니고 고득점을 위, 아, 고득점을 위해서, 그러니까 소위 합격을 위해서 듣는 수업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그 이 부분을 열심히 판다고 해서 점수를 막 단기간에 크게 팍 끌어올린다거나 그건 절대 아니에요. 제가 하는 여러 강좌들 수업 중에서 단기간에 제일 빨리 점수를 끌어, 끌어올릴 수 있는 수업은 문화할 만한 수업이 없습니다. 근데 이 수업은 합격을 위해서 하는 수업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, 재산 어, 이렇습니다. 제, 제 경험은 그렇습니다. 아무리 문제가 어렵게 나오더라도 언어적인 부분이 있죠. 언어. 그래서 뭐 순수 이론법도 있고, 요 순수 이론법을 우리가 십이월 달에 사 주간에 걸쳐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어문 규정. 이 어문 규정이 우리 내일 수강, 아, 내일 그 개강을 하죠. 문화를 특강을 통해서 이제 이 수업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언어의 완성입니다. 이제 언어하고 그리고 한자성어 있죠. 이 두 개, 요 두 개만 아주 완벽하게 다 잡으면, 이렇게 안 틀리면 팔십 점에서 팔십오 점까지의 점수는 굉장히 수월하게 갈 수 있습니다. 우선 이 점수의 확보가 먼저 중요하겠죠. 그래서 이제 공부의 우선순위는 역시 여기에 두는 것이 맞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 점수 가지고 합격을 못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합격을 위해서는 여기서 한두 개를 더 맞춰야 되죠. 그래야 합격 컷을 넘기는 점수를 맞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마음속에 생각하는 합격 컷은 몇 점인가 하면 구십 점 이상입니다. 그렇죠. 그래야 이제 소위 국어 고득점 내지는 요 정도 점수가 돼야 부족한 영에서 좀 부족한 점수를 좀 보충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그 점수를 맞기 위해서는 요 점수 가지고 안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한두 개를 더 맞춰야 되죠. 그 한두 개를 더 맞추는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. 그래야 이제 합격을 할 수 있겠죠. 그 수업이 지금 이 한자 특강 이 수업입니다. 한자, 그리고 이 속에는 고유어도 있고, 그리고 속담을 포함한 관용어까지도 있습니다. 요 직전 교재는 관용어가 없었는데 제가 이 교재에 새롭게 관용어를 집어넣어놨습니다. 그렇죠? 이런 내용들. 그래서 이 내용들이 사실은 참 방대한 분량이죠. 사전으로 그, 그 공부의 범위를 말씀드리면 이만한 두께 이상이 되는 것이 바로 이 범위입니다. 근데 그래서 문제를 열 문제 다 뭐 스무 문제 이렇게 내주면 좋은데요. 그것도 아니에요. 어차피 여기서 나온 것은 두세 문제를 넘지 않거든요.
그 두세 문제를 위해서는 진짜 방대한 양을 공부할 수밖에 없는 파트가 이 파트입니다. 그래서 공부를 하면서도 진짜 이까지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요. 아, 이거 진짜 나올까 싶기도 하고요. 막 그런 회의가 막 듭니다. 여하튼 그 수업이 지금 이 수업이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우리의 목표는 그렇습니다. 두세 문제를 다 맞히는 것은 어떤 시험, 요즘 어떤 시험에서는 두세 문제는 반드시 나옵니다. 이 부분에서.